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치분권대학 미추홀 캠퍼스 학장 김정식입니다. 미추홀 캠퍼스 자치분권 기본과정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자치분권대학 미추홀 캠퍼스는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수강생 보호를 위해 부득이하게 온라인 강의로 전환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하루속히 이 코로나 상황이 종료되어 우리 미추홀구 주민분들과 같은 공간에 모여갖고 같이 공부하고 소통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치분권은 시대적 사명입니다. 민주사회가 도달해야 할 지향점이고요. 진정한 의미의 자치분권 실현은 주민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다양성과 새로움이 넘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견고한 기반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교육과정이 우리 미추홀구 주민들의 자치 역량을 보다 성숙하게 이끌어 주민 스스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자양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줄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극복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